자, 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새로운 노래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You Need Me죠. 앤 머레이가 부른 노래죠. 자, 여러분, 앤 머레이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상당히 목소리가 예쁘죠. 예쁜 여가수 중에 하나고 카나다 가수죠. 자, 이 노래는 1977년 발매를 한 노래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카나다 가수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사랑을 많이 받다 보니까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모든 음악인이 타고 싶어하는 상이 뭐죠? 상 중에 하나가 뭐죠? 그래미상이죠. 1978년 발매되고 1년 후 1978년 그래미 컨트리 여가수 부분을 수상하게 한 노래가 바로 You Need Me죠. 자, 우리 한번 오늘 그러면 이 노래 저랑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I cried a tear. 자, 그러면 내가 눈물로 울면이죠. 직역을 하면. 그래서 이거는 내가 눈물을 흘리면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You wipe the cry예요. 자, 그러면 wipe 하게 되면 닦다. 그러니까 어떤 이렇게 물기라든지 눈물이라든지 이런 걸 닦다라고 하죠. 그때 닦다고요. 자, 그 다음에 dry는요. 물기가 마른 내지는 그러니까 마른 물기가 없는 이란 뜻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it이라는 건 뭐죠? 그쵸? 앞에서 얘기했던 tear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신은 눈물을 물기가 없게 닦아주죠. 예, 직역을 하면. 그래서 당신이 내 눈물을 닦아주었죠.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I was confused. 자, 그러면 confuse 하면 혼란스럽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혼란스러웠을 때. 아, 여러분 이 노래는요. 보통 여러분들이 팝송을 공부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노래를 좋아해서 보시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는 영어 공부를 조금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배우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영어를 조금 더 쉽게 공부하려고 접근하시는 경우는 발음 때문이죠. 연음이라든지 생략이라든지 이런 게 그 박자와 멜로디를 맞추려면 할 수 없이 맞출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발음 공부를 하시려고 팝송을 배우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특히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대꾸가 많아요. 그러니까 동일한 어투를 가지고 서로 앞문장과 뒷문장이 대꾸가 되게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구문 연습하실 때 좋잖아요. 그 대표적인 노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I라는 사람은 어떠한 일을 벌리고 사건을 만드는 사람이고 you라는 사람은 그거를 이렇게 정리해주고 마무리해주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서도 내가 눈물을 흘렸더니 당신이 내 눈물을 닦아줬다고 했잖아요. 여기서도 내가 마음이 혼란스러웠어요. 그랬더니 그럼 혼란스러운 사람 어떻게 해줄까? 그러면 정리를 해주려면 그 혼란스러운 마음을 진정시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you clear my mind예요. 우리가 보통 clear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형용사로 맑은, 깨끗한 이렇게 아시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clear가 여기선 동사로 쓰인 거예요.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게임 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1단계에서 2단계 가고 2단계에서 3단계 갔을 때 1단계가 다 끝나면, 다 마무리가 지면 뭐가 뜨냐면 영어로 clear가 떠. 그건 뭐야? 깨끗하게 끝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end랑 finish랑은 약간 달라요. 그래서 당신이 깨끗하게 끝냈어요. My mind, 내 마음을 깨끗하게 끝내줬어요 라는 얘기잖아요. 이랬을 경우에 여기서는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진정시켜줬다는 얘기죠. 혼란스러운 나의 마음을 진정시켜줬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I sold my soul이에요. 자, 여기 sold는요, 아시다시피 sell의 과거형이죠. 그러면 팔았대요. 뭘 팔았냐면 내 영혼을 팔았대요. 여러분, 영혼 팔면 살 수 있어요? 영혼 팔면 죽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실생활을 하실 때도 나 영혼을 팔았어 라고 얘기하시죠. 그게 뭘까요? 어떤 어려운 거에 내 정신을 몽땅 쏟았더니 정신이 없다라는 얘기로 영혼을 팔았어 얘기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영혼을 팔았을 때, 그럼 팔았으니까 뭐 할까요? 사오면 되겠죠. you라는 사람은 정리하는 사람이니까 but이 나왔어요. but은 buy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당신은 it을, 그것을 사왔대요. 여기서 그것이라는 거는 soul, 내 영혼을 얘기하는 거죠. 영혼을 사왔대요. back. 여기서 back은 again과 같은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for me, 나에게 그거를 주기 위해서 사갖고 왔대요. 그래서 당신이 나에게 돌려주었죠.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nd held me up and you gave dignity죠. 자, dignity가 바로 이게 자존감이에요. 우리가 자존감, 자존감 얘기하는데 dignity가 자존감이에요. 그러면 held는 hold의 과거형이잖아요. hold에. 그러니까 당신은 나를 잡아줬어요. 근데 up, 위로 잡아줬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 up은 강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당신은 나를 잡아줬고 자존감을 주었어요니까 자존감을 지키게 해줬어요.
Somehow you needed me죠. 자, 여기 somehow는요, so와 같이 비슷한 말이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당신은 나를 필요로 했나 봐요. 당신이 나를 필요로 했나 봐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You gave me strength to stand alone again이에요. Strength 하게 되면 이게 힘이에요. 당신은 나에게 힘을 줬어요. 근데 어떤 힘이냐면 쓸 수 있는 힘인데 그게 어떻게 서 있냐면 alone again이에요. 홀로 다시 쓸 수 있는 힘을 나에게 줬어요. To face the world out on my own again이에요. 여기서 face는요, 명사라는 얼굴이 아니고요. 동사로 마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세상을 마주했을 때, 근데 세상을 마주할 수 있도록이죠. 근데 어떻게 out은 여기서 강조라고 보시면 돼요. 밖으로란 얘기가 아니고 on my own again이에요. 내 힘으로, 내 스스로가 다시 세상과 마주할 수 있도록 힘을 줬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You put me high upon a pedestal so high. Pedestal이 뭐냐면요, 여러분 이게 성경에 많이 나오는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당신은 나를 upon이니까 위에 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나를 위에 놓았어요. 근데 high니까 높은 반석 위에 올려놓았어요. 위에 놓았으니까 반석 위에 올려놓았어요. So high, 정말 높은, 정말 높았죠. That I could almost see eternity. Eternity 하게 되면 영원이라는 명사예요. 그러면 almost 거의 영원을 볼 수 있을 정도의 높이에다가 나를 올려놨다는 얘기예요. You needed me. 당신은 내가 필요했나 봐요. And I can believe it's you. 나는 그게 당신이라는 걸 믿을 수가 없어요. 나를 그 높은 반석 위에 올려놓고 내가 혼란스러웠을 때 진정을 시키고 이런 게 당신이라는 걸 나는 믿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I can believe it's true. 또 그게 당신이었다라는 사실을 나는 믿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I needed you, needed you, and you were there이에요. 내가 당신을 필요로 했고 당신은 거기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당신이 필요하면 당신은 그곳에 있어줬어요 정도로 의역을 해주시면 되겠죠. And I'll never leave. 그리고 나는 뭐 하지 않을 거예요. Never니까 leave. 떠나지 않을 거예요. 절대 떠나지 않을 거예요. Why should I leave? 왜 제가 떠나야 하나요? I'd be a fool. 그렇게 된다면 내가 바보죠. 여기 I'는요, I would의 줄임말이고요. 이거는 여러분 가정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내가 이렇게 떠나게 되면 be a fool, 내가 바보죠 라고 얘기하는 거죠.
'Cause I've finally found someone who really cares죠. 자, cause 하니까 뭐뭐 때문이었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내가 드디어 찾아냈어요. 찾아냈기 때문이에요. 근데 뭘 찾아냈기 때문이냐면 안 떠난다는 얘기가 뭐냐면 내가 누군가를 찾았기 때문에요. Someone. 근데 그 someone이 누구냐면 who really cares. 정말로 관심이 있는 사람. 정말로 신경이 쓰이는 사람. 이건 뭘까요? 사랑하는 사람이죠. 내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드디어 찾았으니까요. 난 안 떠난다는 얘기예요. You held my hand. 당신은 내 손을 잡아줬어요. 근데 언제 잡아줬냐면 when it was cold. 내가 추웠을 때 내 손을 잡아줬어요. 추웠을 때 손 잡아주면 좋잖아요. 그쵸? When I was lost. 내가 길을 잃었을 때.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You는 정리해주는 사람이니까. 목적지로 데려다 주면 되겠죠. 그래서 you took me home이에요. 당신은 나를 집으로 데려다 주었죠. 라는 얘기죠. 길 잃었을 때 집 데려다 주면 최고잖아요. You gave me hope. 여기서 hope은 명사예요. 희망이라는. 당신은 나한테 희망을 줬어요. When I was at the end예요. 내가 끝에 있었을 때. 끝에 있었다는 거는 벼랑 끝이죠. 진짜 벼랑 끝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어떤 불안과 절망에 내몰렸을 때 벼랑 끝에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벼랑 끝에 있었을 때 나를 구해주는 사람은 뭐예요? 나에게 손을 내미는 거, 나한테 희망을 주는 사람이죠. 그래서 you는 나한테 희망을 줬다는 얘기예요. And turn my lie back into truth again이에요. 자, 여기 turn 하면은 전환하다, 돌다란 뜻이 아니고 전환하다란 뜻이 있어요. My lies, 내 거짓말을 back, 되돌리다란 얘기도 다시란 얘기니까 되돌리는. 그러니까 into truth again이에요. truth 하게 되면 이게 진실이죠. 진실로 다시 바꿔놓았대요. Again. 그쵸? 그 다음에 you even call me friend. 그리고 당신은 심지어 나를 불렀어요. 친구라고. 이제 그 I와 you의 관계가 나왔어요. 이건 연인 관계가 아니고 서로 이렇게 친구, 지인이란 얘기죠. 그러니까 내가 힘들었을 때 도와주는 사람이 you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해설은 다 끝났어요. 그럼 저랑 같이 한번 가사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 cried a tear. You wiped it dry. I was confused. You cleared my mind. I sold my soul. You bought it back for me and held me up and gave me dignity. Somehow you needed me.
You gave me strength to stand alone again, to face the world out on my own again. You put me high upon a pedestal so high that I could almost see eternity. You needed me. You needed me. And I can't believe it's you. I can't believe it's true. I need you, you, and you were there. And I'll never leave. Why should I leave? I'd be a fool. 'Cause I've finally found someone who really cares. You held my hand when it was cold, when I was lost. You took me home. You gave me hope when I was at the end, and turned my lie back into truth again. You even called me friend. You gave me strength to stand alone again, to face the world out on my own again. You put me high upon a pedestal so high that I could almost see eternity. You needed me. You needed me. You needed me. You needed me. 네. 자, 이렇게 해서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자, 다음 주 일주일 후에는 발음과 본격적인 노래 연습 들어가도록 할게요. 수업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건강하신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자, 다음 주에 만나요.